오늘은 말레이시아 여행을 계획했다가 그 여행이 사 개국 자유여행으로 바뀐 이야기를 해보겠어요. 어, 우선은 우리가 말레이시아 한 나라만 갔다 오려고 했다가 우연찮게 사 개국을 둘러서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인천공항에서 말레이시아 가는 직항 노선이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저 지역이 대구 근처거든요. 그래서 대구에서 말레이시아를 가려면 직항이 없어요. 그래서 인천까지 가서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대구에서 인천까지 이동하는 경비, 또 다음날 새벽 비행이기 때문에 인천에서 또 일 박을 해야 되고 이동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경비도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구에서 말레이시아로 가는 다른 방법을 생각했는데, 그게 음, 태국을 경유하는 거였어요. 그러면 태국에서 이미 가는 거 태국에서 며칠 있고 말레이시아로 가자, 그렇게 계획을 짰습니다. 대구에서 태국을 우선 먼저 가서 말레이시아로 가고, 말레이시아에서 다시 가까운 싱가포르를 경유해서 베트남을 경유하고 다시 대구로 돌아오는 그런 일정입니다. 이것이 십칠 일 걸렸어요. 태국에서 우리가 대구에서 출발하면 태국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하죠. 거기서 돈무앙 공항으로 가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으로 가고, 거기서 버스를 이용해서 싱가포르로 국경을 넘어가고, 또 싱가포르 창이 공항에서 베트남 탄손낫 공항으로, 탄손낫 공항에서 나트랑 깜난 공항으로, 그렇게 해서 대구로 들어오는 게 십칠 일 걸렸습니다. 우리는 첫 여행이기 때문에 준비를 좀 해야 됐어요. 그래서 트래블로그 카드 마스터입니다. 그 다음에 트래블고 비자 카드, 하나은행에서 발행하는 거죠. 주로 용도는 뭐 카드 결제용이나 지하철 탈 때 승차권 대용으로 쓰려고 만들었습니다. 다녀보니까 다른 곳은 태국과 말레이시아, 뭐 베트남은 주로 현차를 주로 이용했고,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지하철 탈 때 승차권이 따로 필요가 없어요. 비자, 비자가 있으면.
그저 어, 개찰구에 접촉만 하면 자동으로 승차, 하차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국은 어, 일단 도착하면 현찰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원뱅크에 어, 계좌를 개설한 다음에 외환 충전을 합니다. 한 삼천 바트 정도 이상을 해야 된다고 보니까 하고, 태국에 내리면 공항 일 층에 가서 에이티엠기에서 바트를 인출하면 되는 겁니다. 수수료가 없어요. 다른 에이티엠기를 사용해도 되지만 현금 인출 시에 높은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뭐 길찾기에 필요하니까 또는 와이파이가 필요하니까 유심이 필요하고, 대구에서 출발하게 되면 태국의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수완나품 공항에 내리면 일 층에 매직 식당으로 제일 먼저 갔습니다. 그곳에 사진처럼 식당이 있어요. 내부 사진인데 입구에서, 입구에서 충전 카드를 발급받아서 원하는 메뉴를 보고 음식을 시켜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오면서 카드를 제시하면 잔액을 돌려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일 층 맨 구석으로 가면 매직이라고 큰 간판이 보일 거예요. 여기에 매직 식당인데 요 유리 칸막이를 경계로 해서 이쪽은 식당, 이쪽은 공항, 버스 정류장 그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식당 앞에서 우측을 보면 바로 옆에 기계가 보일 거예요. 그게 요 에스씨비 보라색 에이티엠기입니다. 여기에서 우리원뱅크에 그 저장된 외환을 바로 인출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나중에 공항버스 이용할 때도 이리 오시면 되고, 또는 뭐 공항철도를 이용해서 바로 가는 방법도 있고 그렇습니다. 현, 어, 현금을 뽑았으니까 이제 유심을 사러 갔습니다. 숙소는 어, 빅토리 모뉴먼트라는 역에다가 근처에 정했어요. 숙소 이름은 콜리지 하우스라고 하는 곳인데, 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호텔이 깨끗했습니다. 깨끗하고, 어, 룸도 대체적으로 양호했고, 여기 저 베란다도 있는데 베란다에 빨래도 간단하게 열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수영장도 있고 또 피트니스 센터도 있어요. 그리고 호텔 내에 마사지 샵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각, 어, 자기 숙소로 가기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 되는데 숙소 카드를 <clears throat> 접촉하지 않으면 엘리베이터가 움직이지 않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보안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지도에서 보면 위치가 <clears throat> 여기 Victory Monument라고 되어 있는 요 근방입니다. 요쯤에 숙소가 있습니다. 요 숙소가 요 숙소로 접근하기 위해서는 수완나품에서 공항철도를 타고 한 차선만 계속 가면 돼요. 여기 파타나이라는 파야탄, 파야탄이라고 되어 있네. 파야탄이. 여기에, 여기에 내려서 걸어서 숙소로 향할 수도 있고, 환승해서 한 코스 더 가서 빅토리 모뉴먼트에 내려서 이백 미터 걸어가도 숙소 나옵니다. 조금 확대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숙소를 잡으면, 숙소를 잘 잡으면, 태국에서는 숙소를 잘 잡으면 자신이 원하는 목적지로 쉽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숙소가 요쯤 되는데 파야타니 여기, 여기에서는 한 육백 미터 정도, 여기, 어, 전승기념탑 여기서 숙소까지는 한 이백 미터. 접근이 굉장히 쉬웠어요. 어, 요 표시들은 주로 걸어서 환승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뭐 육교 비슷하게 다리를 건넌다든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 숙소에서 우리가 갔던 곳은 에, 여기서 사박을 했기 때문에 하루에 한 곳씩 둘렀습니다. 바이옥 타워, 사파리, 짜뚜짝 시장, 그 다음에 이 근처에 쇼핑몰, 그 다음에 야시장, 이렇게 해서 사 일을 잡아서 다녔습니다. 바이옥 타워는 전승기념탑역에서 빅토리 마뉴먼트역에서 같은 노선을 타고 시, 시암역에서 내리면 돼요. 그러면 바로 바이옥 타워가 보이고, 또 여기서 사파리까지 이동할 때도 멀지가 않기 때문에 그랩을 이용하면 됩니다. 왕복 음, 한 이만 원 조금 못 됐던 걸로 기억해요. 이렇게. 그리고, 어, 행여나 저와 비슷한 곳에 숙소를 잡는 분은 사파리 갈 적에 그랩을 타게 되는데, 외국인에게는 사파리로 가는 교통수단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용을 할 수가 없고 그랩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기사한테 하이, 하이웨이로는 가지 말아 달라고 부탁하면 삼십 바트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왕복은 육십 바트 정도죠. 사파리에서 나올 때도 조금 일찍 한 네 시나 다섯 시 요쯤 돼서 나와서 그랩을 부르면 큰 요금을 주지 않고도 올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그랩을, 그랩 요금을 더 어, 비싸게 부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같은 라인입니다. 같은 라인을 타면 모찐역이라고 있어요. 요 모찐역에서 내리게 되면 근처에 짜투짝 시장이라는 큰 시장이 있습니다. 여기 주말마다 열리기 때문에 평일에는 볼 수가 없다. 주말에만 아주 대규모로 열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우리가 말레이시아로 갈 때 이 돈무앙 공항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날 마침 토요일이라서 짜투짝 시장 갈 수가 있었어요. 모찐역에서 내려서 한 백여 미터 가면 짜투짝 시장이 됩니다. 그리고 구경을 한 다음에 다시 모찐역에 오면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거기에서 에이원 버스를 타면 돈무앙 공항으로 바로 직, 직행합니다. 요금은 티켓팅을 하는 게 아니고 버스에 타면 안내원이 돈을 받으러 다녀요. 그때 현찰을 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한 삼, 사십 분 이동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숙소를 잘 잡으면 자신이 원하는 목적지 또는 관광지를 쉽게 여행할 수가 있다. 뭐 주로 여기가 꼭 아니더라도 이렇게 노선이 만나는 지점들, 교차하는 지점들, 이런 곳에, 이런 곳에 숙소를 잡으시면 쉽게 이동이 가능하다. 우리가 태국에 있을 때 그랩을 한 번밖에 안 탔어요. 나머지 전부, 전부 공항철도, 철도 라인을 이용했습니다. 간편하고 편하고 시원하고 빠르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면 태국에서 쉬운 관광 효과를 볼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바이옥타워와 사파리, 짜투닥 시장 이런 곳을 잠깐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파리 여기 지도입니다. 팜플렛 지도인데 사파리 월드라고 하고 이렇게 사파리 파크, 마린 파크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각각 티켓을 해서 구경을 해도 되지만 함께 티켓팅을 하면 조금 가격이 쌉니다. 뷔페까지, 점심 뷔페까지 신청하면 더 좋고요.
사파리 월드는 처음에 어, 사파리 월드를 먼저 가게 되는데 여기서 버스를 타고 들어갑니다. 이 야생동물 지역이기 때문에 위험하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걸어서 다닐 수는 없어요. 버스를 타고 이렇게 길을 따라서 관광시켜 줍니다. 돌고 나옵니다. 끝나고 나면 그 다음으로 이제 마린파크로 이동을 하게 되죠. 여기는 전체가 걸어 다니는 곳입니다. 걸어서 이동하는 곳이고, 혼자서 여행할 때는 마린파크는 이렇게 다니기가 힘들어요. 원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요령은 여러 나라에서 온 관광객들이 많이 있어요. 그들을 인솔하는 인솔자가 자신들의 자신들 그 관광객들을 그 표시로 깃대를 들고 다니는입니다. 이렇게 모이라고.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또는 뭐 동일 복장으로 해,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특색 있게 해가 다니는 안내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들 뒤를 그냥 따라다니면 돼요. 그러면 시간에 맞춰서 공연을 하나하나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들은 시간을 다 알아요. 공연 시간도 다 알고. 그 다 마치고 나면 시간이 한 네 시, 다섯 시가 될 거예요. 마치면. 그 이후에 시간 나시면 개인적으로 구경을 해도 됩니다. 마린파크 내에서 코끼리 공연하는 겁니다. 코끼리 공연하고 또 팔십사 층 바이옥 스타이, 스타이타워는 스카이타워는 팔십사 층인데 팔십사 층이 회전전망대예요. 회전전망대 위에 회전전망대가 스스로 돌아가기 때문에 굳이 구경하기 위해서 돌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한 바퀴 돌아오기 때문에 구경을 다 할 수가 있어요. 방콕 시내 다 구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칠십사 층에 내려와서 또 경치, 밝은 좋은 경치 보면서 또 점심 뷔페도 하실 수가 있고 그렇어요. 십육 층에는 그 호텔 라운지가 있는데 거기서 쉬면서 지내도 됩니다. 마린월드의 또 다른 한 공연장인데 우리는 크게 재미를 못 느끼겠어요. 뭐 우주에 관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음, 그리고 또 그 깃발을 들고 다니는 안내자를 따라다니면 공연을 하나도 놓치지 않습니다. 이게 저 돌고래 쇼죠. 돌고래 쇼장도 갔습니다. 그리고 물개도 있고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다 구경하지 않고 그냥 왔습니다. 주말에만 열리는 짜투닥 시장. 여기 중앙 큰 도로예요. 그리고 요 사이로 많은 상점들이 밀집되어 있고, 이게 여기 구경 다 하려면 하루 꼬박 걸릴 것 같아요. 그런 짜투짝 시장입니다. 숙소 부근에 야시장이에요. 밤만 되면, 저녁이 되면 해가 떨어지면 그때부터 열리기 시작해요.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먹거리도 굉장히 다양하고, 여기는 보안장치인데, 숙소 보안장치인데, 예, 터치를 해야만이, 숙소 카드로 터치를 해야만이 문이 열리고 들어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움직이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작동을 안 합니다. 방콕 공항철도 노선, 요것만 정확하게 깨우쳐도, 요것만 정확하게 알고 있어도 예, 방콕 여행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 철, 철도 노선만 잘 이용한다면 여행이 굉장히 쉬워지고 비용도 절감할 뿐 아니라 이동도 빨라요. 이동도 빠르고 쾌적하고 열차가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곳을 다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바이옥이나 사파리 자투작 말고도 본인들이 구경하고 싶은 곳이 있, 으면 이 라인을 중심으로, 이 라인, 철도 라인을 따라서 움직이면 쉽고, 따라서 숙소를 정할 때는 이렇게 노선이 교차하는 곳을 숙소로 정하면 여행이 훨씬 쉬워진다. 그렇게 생각 들고, 이번에 우리도 이 공항철도 노선을 이해하면서부터 여행이 너무너무 쉬워졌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잘 돼 있고 누구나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노선을 표시해 놨기 때문에 아무나 잘 탈 수 있습니다.